안녕하세요. 밴댕이 삼겹살의 준입니다.
뇸뇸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음식은 짬뽕하고 생삼겹살 준비했습니다.
네.
요즘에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저희 구독자분들도 더위 조심하시고 오늘도 일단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뜨거워, 뜨거워. 네, 알겠습니다.
오늘 짬뽕은 좀 불짬뽕식으로
버텨야 오, 오, 삼촌 땀이 어떡해. 한국에 바로 와요?
오늘 좀 짬뽕을 이열치열이라고 해서 되게 좀 맵게 저희가 그 청양고춧가루 매운 삼겹살 안에 넣는 청양고춧가루하고 베트남 고춧가루 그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봤어요.
와, 와,
일단 많이 매워요.
와, 잘 먹겠습니다.
많이 맵고 지금 먹기 전에도 더워서 땀이 나오기는 나오는데 일단 불맛 좀 내게끔 방금 삼겹살도 이렇게 불 질렀으니까 제대로 한번 이열치열로 한번 더위를 극복해 보겠습니다.
<laughs> 불 질렀어. 네, 잘 먹겠습니다. 짠. 어머, 국물 먼저.
짬뽕 국물은 이 짬뽕에 가까운 것보다 매운탕에 좀 가깝나?
음.
아무튼 맛은 되게 있고요.
음.
저희가 오징어하고 원래 홍합 같은 거 넣으면 좋은데 그냥 여기 저희 가게에 있던 쭈꾸미, 낙지, 그리고 새우 넣어서 만들어 봤어요.
맛있다.
일단 그 짬뽕 특유의 그 오징어 맛 있잖아요. 오징어 그 향은 나오지가 않고 이게 발들이 8개, 10개 달려있는 애들인데 또 맛이 좀 많이 틀리네요. 그런 부분은.
음.
삼겹살도 다 익었으니까 같이 한번 이렇게 해서 하면 불맛이 나겠지요?
짜잔. 불짬뽕. 살짝 라면 맛도 나요. 맛있어.
의외로 짬뽕이 또 삼겹살하고 잘 어울리네요.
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잘 어울리는 것 같죠?
음.
불맛도 좀 나는 것 같고.
음. 음.
확실히 매운 음식을 할 때 캡사이신을 넣으면 입이 많이 좀 매운 것 같고, 베트남 고춧가루나 이렇게 청양고춧가루 같은 경우는 입보다는 몸에서 땀이 좀 많이 나는 거예요.
응.
땀이.
음. 몸에서 확 올라와요.
의외로 삼겹살은 어떤 음식하고도
잘 어울려요.
매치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맛있어. 고기라서 그런가? 짜장면에도 잘 어울렸고, 짬뽕에도 잘 어울리고.
저번 짜장면 먹었을 때도 잘 어울렸고,
응. 음. 네, 짜장면보다 짬뽕이 더 맛있었어.
짜장면보다 짬뽕이 더 맛있대요.
<laughs> 아, 이번가 삼겹살하고 진짜 잘 어울렸어요. 불맛이 났다고 해야 하나?
확실히 이게 이 토치로 이렇게 불을 했을 때, 딱 이렇게 했을 때 좀, 그러니까 불맛이 확 올라오지는 않아요.
어, 어, 어. 근데 좀 뭐랄까, 약간의 그런 맛있어.
근데 약간 돼지 좀 잡내도 없고 약간 좀 은은하게 좀 불맛이 올라왔던 게 좀 참,
그리고 짬뽕도 매콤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짜지도 않고,
좋았어요. 어,
간도 잘 맞았던 것 같고,
간도 딱이었고, 그리고 낙지, 아, 오징어? 오징어도 들어가, 아, 쭈꾸미.
쭈꾸미하고 낙지하고 새우.
쭈꾸미하고 낙지, 새우. 그게 식감이 좋았어요.
예.
쫄깃쫄깃하고 막. 그래서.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다음에 또 다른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